3구 삼진 경기 끝. 김인식 감독의 통산 700승 대기록을 또 하나 만들어내게 됐습니다. 제 4구 스윙! 두산 한국 시리즈 우승.
안녕하세요. 김명정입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2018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을 앞두고 그동안 우리 대표팀을 이끌고 수차례 많은 업적을 남기신 이 전설의 사령탑이죠. 김인식 감독님 모시고 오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할 정철우 기자도 옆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네. 감독님 최근에 좀 어떻게 지내셨는지요?
최근도 역시 이제 야구를 많이 보고, 예. 아침엔 또 뭐 메이저리그, 또 이제 저녁에는 우리 국내 야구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대표팀 엔트리 발탁에 대해서도 좀 여러모로 이야기들이 많았습니다. 군면제 혜택이라든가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었는데 아마 그런 고충이나 여러 가지 부분들은 김인식 감독님 제일 잘 아실 것 같아요.
대표팀은 꼭 마지막에 한 두 명, 또 많을 때 한 세 명, 이렇게 이제 말들이 많죠. 이제 뭐 선발을 잘했니 못했니 이러고 많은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그 역시 꼭 기용을 해야 될 그런 부분의 선수를 감독이 나와서 그걸 얘기해 줬으면. 어? 지금은 이제 삼성의 삼루 코치를 하고 있는 김재걸 코치가 그 당시 이제 WBC 1회 때, 그때 선수였는데 꼭 저 선수가 선발이 돼야 되느냐 하는 그런 부분. 그러니까 이제 뭐 타격 이런 걸로는 성적이 좀 못 미쳤는데 이 선수는 그 후반에 그러니까 핀치의 수비를 봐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고 핀치를 안 나, 이런 부분도 있어서 꼭 이 선수가 필요하다. 그래서 뽑았다. 그리고 또 가서 또 그렇게 기용이 됐고 그러다 보니까 더 이상 무슨 얘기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번에 아시아 대회도 이제 선동열 감독이 꼭 필요한 선수를 그렇게 뽑았으면 그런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고, 그렇게 되면 뭐 별 얘기 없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들고,
어쨌든 뭐 논란은 논란이고 저희가 또 결과를 만들어내야 되는 것이 또 아시안 게임이고 국제대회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2002년에 처음 이제 국가대표 감독을 하셨고 당시에 대만과 마지막 결승전을 하셨었는데 그때 혹시 기억이 나시나요?
그 당시 이제 박명환이가 뭐 선발로 하고 뒤에는 이제 송진우가 끝까지 이제 밀어붙이고, 지금은 이제 투구수 뭐 이런 거 많이들 따지고 하는데 그 당시도 이제 그 마지막 부분에 이제 더 던지느냐, 바꿔야 되느냐 그런 부분 이런 게 이제 아주 그 긴박한 상황이 되는데, 그래도 그 당시 송진우가 끝까지 이제 밀어붙여 갖고 그래도 금메달을 <laughs> 땄습니다. 예.
대만이 항상 이제 큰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일본은 아무래도 이제 사회인 야구, 물론 일본도 약한 팀은 아닙니다만 대만이 또 프로 선수가 참가를 하기 때문에 만만치가 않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전통적으로 대만은 어떤 팀이고 우리가 어떻게 좀 공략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과거에는 대만이 그 한 투수가 이제 뭐 한 두 명 정도가 굉장히 까다로운 투수들이 나왔어요. 이제 뭐 저희 타선을 이제 꽁꽁 묶고 그랬는데 아마 이번 아시아 대회는 안 나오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마이너리그에서 이제 그 이 야수를 있던 선수들 여기들이 이제 그 미국에서 돌아와 갖고 지금은 이제 그 선수들이 대만 리그에서 지금 많이 뛰는데 그 선수들 몇 명이 그 장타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의외로 그 장타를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일본이 이제 사회인 야구라고 해도 또 일본이 투수가 뭐 한두는 틀림없이 까다로운 투수들이 우리한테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예상을 하고, 그래서 일본도 만만치 않다. 예. 그래도 한국이 제일 강하지 않냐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도 이제 세대 교체를 좀 단행을 했잖아요. 최연장자가 정우람 선수고 박병호 선수가 32살로 타자 중에 최연장자입니다. 35세 이상의 선수들이 좀 없는 것도 좀 독특한 뭐 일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이 세대 교체 좀 어떻게 보시는지요?
글쎄 뭐 하여간 뭐 세대 교체는 뭐 잘 되고 있다 이렇게 봐지는데, 역시 이제 그 최고 고참 선수들 몇 명, 또 이제 중간에 있는 선수들, 그리고 이제 신인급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게 한 3등분을 해서 돌아가는 게 제일 뭐 낫지 않나 이렇게 봐집니다. 그러면 또 밑에 선수들이 또 위에 선배들 하는 걸 또 보게 되고, 또 그 선수들이 또 이끌어주고 또 뒤에서 받치고 이렇게 되면은 팀워크도 제대로 돌아가는 거 아닌가 이렇게 봐지는데, 아주 한꺼번에 확 바꾼다는 건 좀 어려운 문제고, 그래서 그래도 비교적 그렇게 좀 칭칭이 <laughs> 있지 않았나, 그래도 기대는 해봅니다. 예.
지금은 완쾌가 되셨습니다만 2006년이나 2009년에는 몸이 좀 불편하실 때 대표팀 감독을 맡으시면서 어려운 길을 가셨었습니다. 그 당시에 강조하셨던 것이 애국심이었었는데요. 조국이 있어야 야구도 있다라는 말씀 명언으로 여전히 남아있고요. 지금 이제 큰 대회를 앞두고 있는 후배 선수들에게 어떤 그 애국심에 관련돼서 어떤 마음을 좀 가졌으면 좋겠는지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그 대표팀 문제 하다 보면 늘 그랬어요. 뭔가 물론 국내 시합도 저희 뭐 애국가가 나오고 이제 시합 전에 꼭 그런데 국제 시합에서는 꼭 이상한 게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애국가가 나오고 그러면 <laughs> 국제 시합에서 뭔가가 울컥하고 틀려요. 그러다 보니까 선수들도 역시 태극마크를 달고 나가다 보면 그런 그 마음의 울컥함이라든가 그런 게 생기다 보니까 아무래도 국가에 대한 자기 스스로의 국가관이라는 게 <laughs> 확신이 이제 생기는 거죠. 우리 애국가가 딱 나올 때 그 표정들은 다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태극마크를 달고, 태극마크를 달았다는 건 국가를 대표하는 거다. 모든 문제는 상식선에서 우리가 행하자.
상식.
이런 얘기만 딱 합니다. 예. 그럼 선수들 스스로가 이제 그다음부터 아는 거죠. 예. 그걸 좀 강조하는 편이다 이겁니다. 예.
예, 김인식 감독님 과거에 이제 프로 무대에서 KBO 리그 무대에서 또 활약하셨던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예, 약 5년간 지휘봉 잡으셨었을 때의 마지막 고별전 혹시 좀 기억나시나요?
지금은 이제 코치죠. 신경현 선수가 그때 주장이었는데 그 주장이 선수들을 이제 마운드로 다 모아서 그 앞에 전부 다 선수들이 엎드려서 절을 하는 거야. 그때 진짜 마음에 참 울컥하는 그런 마음이 왔고, 진짜 너무나 선수들한테 고맙고, 그래서 이제 그게 영원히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한화이글스의 약진이 굉장히 도드라진 현재까지의 분위기입니다. 좀 어떻게 보세요?
하나는 의외죠. 이제 금년에 이제 어떻게 보면 뭐 4강권에는 뭐 못 든다고 다 전문가들도 이렇게 뭐 판단을 하고 그랬는데, 그 반면에 제일 이제 중요한 게 어부지리로 됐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그 이유는 뭔가? 작년에 우승팀 기아죠.
네.
NC가 작년에 4강 들었죠. 예? 여기다가 지금 롯데, 삼성, KT 여기가 몇 년을 계속 쭉 그 선수를 보강했는데 여기들이 전혀 생각지도 못하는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롯데.
어떻게 보면은 전력이 한화보다도 더 난 팀들이 지금 안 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거기들이 못했기 때문에 여기가 올라가는 거야. 어부지리로 한화하고 LG가 올라가는 거야.
한화가 이제 감독님 계시던 시절을 마지막으로 포스트 시즌 진출을 계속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팬들도 많이 실망을 많이 했고, 근데 올해 이제 기대 이상의 성적이 나면서 기대치도 많이 올라가고, 지금 한화가 이 순위를 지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고, 그리고 만약에 포스트 시즌에 간다면 어떤 전략을 좀 쓰는 것이 좋을 것 같은지 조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한화가 지금 이제 잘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뭐 저는 가을 야구를 한다고 틀림없이 한다고 봅니다. 지금 이제 그런데 이제 몇 위로 갖고 하느냐. 이왕이면 한 2 정도로 해서 올라가서 이제 한국 시리즈 한번 2006년도에 한국 시리즈까지 올라갔어요, 한화가.
그렇죠. 올라와 있으니까요. 네네.
그러니까 그때 같이 한번 이제 한국 시리즈 가서 한번 해보면 금년에 이제 한화가 호잉의 결정적인 수인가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공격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많이 했습니다. 호잉, 정근우. 거기가 결정적으로 해내는 선수들이에요. 거기 둘을 잘 적어요. 물론 뭐 제일 중요한 건 투수지만 투수가 하루아침에 금방 되겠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잘 해줬으면 좋은 희망을 갖고 하지 않을까 이렇게 봐집니다. 네, 이제 뭐 아시아 대회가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예. 물론 뭐 부상 선수들도 많고 뭐 또 대표팀은 항상 조금씩 말이 나오게 돼 있는데 그런 걸 다 잊어버리고 또 부상 선수들도 빨리 회복을 해서 그동안에 쭉 뭐 금메달 땄으니까 금년에도 꼭 금메달을 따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화이팅!